안녕하세요, 펩시입니다. 오늘은 2023 타경 958 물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이현로에 있는 현대 파인빌리지라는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7억 2,700만 원에서 시작해서 현재 두 번 유찰된 3억 5,623만 원이 최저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아파트이고 토지면적 108제곱미터, 약 33평이고요. 건물은 203제곱미터, 약 61평입니다. 물건에 대해 좀 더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9층짜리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대지면적, 이거 총면적인데요. 593평, 건축면적 137평으로 나와 있는 공동주택 아파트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1999년 11월 6일에 사용 승인 일자로 나타나 있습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면은 이거는 이제 저희 경매 나온 물건입니다. 그래서 대지권 토지면적 108제곱미터 33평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저희가 쓰는 부분은 61평, 61.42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권리분석 보겠습니다. 권리분석은 2017년에 신한은행에서 2억 9,760만 원으로 근저당 잡혀있는 게 소멸기준, 말소기준 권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지금 없다고 나와 있는데 소유자가 살 가능성도 있어서 임장을 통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법원에서 공유한 매각물건 명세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2017년 4월 18일 근저당 신한은행에서 잡은 게 최선순위 설정일자로 되어 있어서 입찰자가 보기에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안심하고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의 위치는 이 동천역이라는 신분당선 라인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신분당선 기준으로 위쪽으로는 판교, 아래쪽으로는 동탄역까지 지하철로 30분 내에 있는 거리입니다. 직선 반경으로 13km 정도 되어서 판교 출퇴근도 용이하고 동탄 출퇴근도 용이한 그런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2월 28일에 매각 기일이고 해당 법원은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입찰 시간은 10시니 늦지 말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엑싯 전략은 아파트임에 따라 매매 차익 6억 5천 호가로 지금 이게 형성되어 있고 전세도 호가로 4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월세는 1억에 140으로 나와 있는데 실거래가를 보니까 23년 기준으로 매매는 5억 4,500만 원에 실거래된 게 있고 전세는 3억 6천으로 거래된 게 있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거래된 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부동산을 통해 확실하게 확인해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안녕.